아니, 이게 이거 봐. 다 녹아가지고. 왜? 어, 아이씨. 날씨가 지금 30도예요, 30도. 그냥 공강이 없거든요, 이번 학기는. 그래가지고 월화수목금 다 가는데 되게 빨리 끝나요, 수업들이. 아침에 그냥 끝나버리고 오히려 괜찮은 것 같기도? 차가 와. 근데 요즘 주차자리가 은근 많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학교 많이 쉬나 사람들이?
Strike a pose, hold it, don't move. Now switch it up and keep your mouth shut. Don't you say a word unless you say it with your body, baby. I suppose that you wanna tell me something, but I don't wanna hear it. Let me see it. Put it in your hips and shoulders, say it with your body, baby. So much talking, talking going on. Yeah, I'm just trying.
이건 약간 Qdoba라고 하는 건데 저 사실 두 번째로 먹어봐요. 약간 치폴레랑 비슷해요. 치폴레랑 거의 똑같죠? 근데 여기는 치폴레랑 다른 게 이제 과카몰리가 공짜예요. 치폴레는 돈 내야 되는데 과카몰리를. 맛있다. 치폴레랑 똑같은데 맛이? 맛있다. 이거 먹었으니까 오늘 집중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4시 37분입니다. 이제부터 공부를 해야겠죠? 밥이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남겼어요. 좀 이따 먹어야 될 것 같아. 한번 공부 좀 하다 먹으면 되니까 공부해보겠습니다. 4시 반이고 공부 시작합니다. 뭔가 제가 이 방에 혼자 있단 말이에요. 여기 방을 살짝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진짜 진짜 그냥 엄청 작은 방이에요. 방 책상 하나 있는. 근데 뭔가 이런데 혼자 있으면 공부가 안 돼. 나는 약간 경쟁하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 해야 되나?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누가 지켜봐 주면 좀 잘해요. 이 얘기를 왜 하고 있냐? 공부할게요. 이게 공부 더 하고 싶어도 지금 배터리가 별로 없어서 가야 돼. 배터리가 13%여가지고 가는 길에 마트 들려가지고 닭가슴살 하나 사고 집 갈 것 같습니다. 가보시죠. 업그레이드 버전 계란볶음밥. 진짜 맛있어. 사실 근데 기름을 더 많이 넣어야지 맛있긴 해. 근데 지금 아침이고 너무 와 미쳤는데 진짜. 제일 중요한 점, 파기름. 파기름이 맛을 완전히 좌우합니다. 파기름 부어줄게. 페퍼 그거 부순 거 먹으면서 중간중간 느껴지는 이 매콤함이, 그리고 밥알이 보면 이렇게 되게 흩날려요. 이게 좀 더 볶으면 볶을수록 수분을 더 날리면 더 맛있거든요. 지금도 훌륭합니다. 11시까지 학교 가야 되는데 10시 25분이야 지금. 빨리 가야 돼, 빨리.
플로리다 날씨가 심상치 않다잉? 지금 현재 아침 10시인데 온도가 20도야, 20도. 수업 하나 듣고 운동하고 집에 오려고요. 수업 하나인데 하나짜리가 하나가 근데 그 물리 실험? 물리 실험 수업인데 진짜 너무 싫어요. 하, 제일 싫어 진짜. 물리 다시는 안 보게 될 줄 알았는데 실험 수업이 하나 남았더라고. 실험을 해서 그 뭐 이렇게 막 구해야 돼. 또 실험 막 그 리포트를 또 써야 돼요. 뭐라 하지? 실험 리포트로 하나 그거를?
Anybody? Have the static friction and kinetic friction are affected. So start off peer review, because this next peer review weighs a lot more than this one. So I'm gonna hand these out, just fill it out and hand it over to me before we.
날씨 진짜 덥다 씨. 30도 30도. 아, 미쳤네. 오늘 점심 메뉴 닭백숙입니다. 닭백숙. 소금을 톡톡톡 찍어서. 제가 닭백숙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 이유가 여기 있어. 멸치가 없었으면 못 버텼어. 로아커지. 로아커랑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 이 디자인이. 딱 봐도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야, 이건 진짜 내가 찾던 과자다 싶어가지고 샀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로아커랑 비슷하게. 이 맛이 너무 좀 밍숭맹숭하다 해야 되나? 별로입니다. 다시는 안 살 것 같아요. 종류가 엄청 다양해요. 막 네모난 것도 있고 초콜릿 덮은 것도 있고. Yes.
아, 오케이. I did it. Oh, got it. Okay, thank you so much. Bye. 아니, 진짜 웃긴 게 이게 지금 숙제를 하고 있었거든요, 이거. 이제 엑셀 숙제란 말이에요. 모르겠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를. 근데 오늘 딱 마침 그 줌 팀 미팅이 있는 거예요. 오늘 뭐 알려주나 보다 하고 딱 들어갔는데 <laughs> 나밖에 안 들어온 거예요. 나하고 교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랑 교수랑 이거 했습니다, 같이. 착하다, 진짜. 와, 딱 한마디만 할게요, 진짜. 팔아도 됩니다, 진짜. 진짜 맛있어. 와, 오늘 진짜 잘 됐는데, 이거? 고기가 너무 많으니까 너무 좋아.